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님 은혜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주님의 은혜로 저희들은 하루하루를 승리의 길로 나아갑니다. 오늘도 말씀을 마음에 담고 또 말씀의 은혜를 힘입어 거룩하고 지혜로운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매일 주시는 말씀이 저희들에게 생명의 양식이 되어 말씀의 은혜 안에서 복된 저희들의 삶을 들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 잠원 21장 1절에서 14절입니다. 왕의 마음이 여호와의 손에 있음이 마치 본물과 같아서 그가 임의로 인도하시느니라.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정직하여도 여호와는 마음을 감찰하시느니라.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것은 제사드리는 것보다 여호와께서 기쁘게 여기시느니라. 눈이 높은 것과 마음이 교만한 것과 악인이 형통한 것은 다 죄인이라. 부지런한 자의 경영은 풍부함에 이를 것이나 조급한 자는 궁핍함에 이를 따름이니라. 속이는 말로 재물을 모으는 것은 죽음을 구하는 것이라 곧 불려 다니는 안개니라 악인의 공포는 자기를 소멸하니 이는 정의를 행하기 싫어함이니라 죄를 크게 범한자의 길은 심히 구부러지고 깨끗한자의 길은 고든이라 다투는 여인과 함께 큰 집에서 사는 것보다 운막에서 사는 것이 나으니라 악인의 마음은 남의 재앙을 원하나니 그 이웃도 그 앞에서 은혜를 입지 못하느니라. 거만한 자가 벌을 받으면 어리석은 자도 지혜를 얻겠고 지혜로운 자가 교훈을 받으면 지식이 더하리라 위로우신 자는 악인의 집을 감찰하시고 악인을 환난에 던지시느니라 귀를 막고 가난한 자가 부르짖는 소리를 듣지 아니하면 자기가 부르짖을 때에도 들을 자가 없으리라 은밀한 선물은 노를 쉬게 하고 품 안의 뇌물은 맹렬한 분을 그치게 하느니라 아멘. 자, 오늘 말씀 음. 아, 여호와 자몬의 말씀으로 시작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자몬 안에 여호와라고 하는 이런 표현이 들어 있는데 1, 2, 3절이 어, 아, 그렇죠. 자, 1절입니다. 왕의 마음이 여호와의 손에 있음이 마치 본물과 같아 그가 임의로 인도하시느니라. 자, 왕의 마음, 왕의 생각이 여호와 손에 있다. 자, 하나님의 다스리심과 하나님의 인도하심, 아니면 하나님의 섭리와 통치는 왕에게도 있음을 보여줍니다. 따라서 왕이 하는 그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그를 통하여 행하시는 일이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왕의 마음과 생각도 하나님의 다스리심 안에 있음을 말합니다. 따라서 2절 사람의 행위가 보기에는 아주 정직한 것 같지만 여호와는 마음을 감찰하시는 이라 사람이 보기에 바르고 정직한 것 같아도 하나님의 눈에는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의 눈에는 그것이 그릇될 수도 있음을 보여줍니다. 결국 우리가 살아갈 때에 하나님 앞에 내가 살아가고 있다. 또 하나님이 내 마음을 감찰하신다. 하나님이 나를 그렇게 보고 계시다라고 하는 의식 아니면 그러한 믿음으로 사는 것이 지혜로운 삶인 거예요. 그래서 자기 스스로 아니면 사람의 눈에 맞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삶을 사는 것, 그것이 진정한 지혜의 삶임을 말씀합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사람의 마음을 감찰하시기에 하나님께서는 어떤 것을 기뻐하실까요? 3절입니다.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것은 제사 드리는 것보다 여호와께서 기쁘게 여기시느니라. 자, 우리는 예배를 아주 중요하게 여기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당연합니다. 옳은 생각이요. 그런데 형식적인 예배에 사로잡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아주 싫어하시는 겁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정의와 공의를 행하는 것 자체를 제사보다 더 좋아하신다. 이것은 제사. 가 필요 없다거나 제사가 더 가치 없다는 의미가 아니라 형식적인 제사는 그 삶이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경외와 사랑을 드러내지 못할 때 아무런 가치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공의와 정의롭게 행하는 것을 기뻐하신다. 자 이제 우리 성경에서는 공의와 정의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앞에 있는 공의라고 하는 단어는 원래 개인적인 그러한 의로운 삶이라면 뒤에 나오는 정의는 법정의 의미, 그러니까 재판정에서 바르게 판결하는 것 그런 공적인 의미가 강해요. 그렇다면 차라리 우리 말로 쓰는 정의와 공의라고 번역하는 것이 더 의미에 가깝지 않을까 싶어요. 어쨌든. 개인뿐만 아니라 사회적인, 공적인 그러한 의로움, 정의로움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이다. 결국 지혜롭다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면 되는 것이고 하나님이 싫어하신 것을 같이 싫어하면 되는 것이죠. 4절, 눈이 높은 것과 마음이 교만한 것과 악인이 형통하는 것은 다 죄인이라. 하나님은 이처럼 모든 것을 관, 감찰하시고 다스리시고 섭리하시기에 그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를 크게 드러내는 것, 눈이 높은 것, 그 다음에 마음이 교만한 것, 또 악하면서도 별일 없이 잘 사는 것처럼 보이는 이 모든 것은 사실 하나님 앞에 다 죄이다. 사람 눈에는 그렇게 보이지 않을 수 있어도 하나님 앞에는 다 죄가 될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믿음과 마음을 가지고 있다면 그 사람의 하루하루는 아주 성실하고 근면해 늘 것입니다. 5절 부지런한 자의 경영은 풍부함이 이를 것이나 조급한 자는 쿵피함에 따름이니라 그렇습니다. 부지런함, 근면함, 성실하면는 반드시 풍부함이 따른다. 그 열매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조급한 자, 서두르고 그르치는 자에게는 궁핍함이 이를 수밖에 없다. 또 여기서 조급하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시간을 따르지 않는다는 의미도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 스스로 자기 시간표에 따라서 살아가는 것이 자기 보기에 옳게 보이지만 그러나 진정한 지혜로운 삶은 하나님의 시간표를 따른다. 따라서 하나님의 시간표를 따르는 자, 그렇게 부지런하게 근면한 자에게는 반드시 풍부함이 열매로 주어질 것이다. 6절 속이는 말로 재물을 모으는 것은 죽음을 구하는 것이라. 곧 불려 다니는 안개니라. 아무리 사람이 재물을 모으고 싶다 하더라도 속임과 거짓으로 모으는 것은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것은 죽음을 구하는 것과 같다. 그 재물이 바르게 하나님 주신 복이 될수 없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한 사람의 인생은 불려다니는 안개, 이리저리 흩어지는 안개와 같이 허무하게 끝나고 말 것이다. 그렇습니다. 돈을 쫓는 인생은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더군다나 불이한 방법으로 돈을 구하는 것은, 정말 어리석은 것이죠. 7절 악인의 강포는 자기를 소멸하나니 이는 정의를 행하기 싫어함이니라, 예, 네, 악한 자는 정의를 행하기를 거절해요. 따라서 그러한 자는 그 인생이 소멸한다, 사라진다, 어, 작아진다. 라고 말할 수 있어요. 하나님은 의로운 자를 기뻐하시고 그와 함께하시고 그를 일으키시기 때문입니다. 악한 자, 의로운 자의 길은 결국 하나님 앞에 바르지 못한 구부러진 길이 되고 맙니다. 구부러졌다는 것은 어, 부정직하다, 빗나갔다는 뜻이죠. 그래서 8절에서는 죄를 크게 범한 자의 길은 심이 부러졌다. 구부려졌다. 반면에, 의로운 자, 깨끗한 자의 길은 곧다. 그래서 길은 사람이 살아가는 행실, 행동, 인생의 길이죠. 그러므로, 의롭게 살아가는 그 길은 곧게 열려지지만, 불의하고 악한 길은 굽어지고, 그 뜻을 이루지 못하는 빗나간 인생이 되고 만다고 하는 것입니다. 구절, 다투는 여인과 함께 큰 집에 사는 것보다 움막에서 사는 것이 아니라, 네, 여기서 여인은 아내일 수도 있고, 누이일 수도 있고, 어, 뭐, 가까운 그런 관계의 어떤 여인일 수도 있어요. 아, 이 자문을 보면서, 아, 이렇게 다투는 여인과 함께 큰 집에서 사는 것보다 차라리 혼자 움막에서 사는 게더 낫다. 아, 이것을, 이 말씀이 이 자머니, 그, 중요하게 가르치려는 것은 뭘까요? 다툼을 멀리 하라는 것이 초점이에요. 다툼을 멀리 하라. 그러니까 다투면서는 어떠한 인간관계에서도 행복함을 누릴 수가 없다. 그죠? 예, 우리의 모든 삶이, 예, 다툼과 경쟁 가운데 있다면 그만큼 우리는, 어, 불행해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약간 다툼을 멀리 하는 것이 지혜롭고 행복한 삶의 길이다. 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10절, 악인의 마음은 남의 재앙을 원하니 그 이웃도 그 앞에서 은혜를 잊지 못하느라. 니 그렇죠. 사촌이 땅 사면 배가 아프다. 이건 악인의 마음인 것입니다. 어, 남의 재앙을 오히려 원하고 남이 잘 되는 것을 시기한다. 이건 정말 악한 마음이죠. 이러한 자 앞에서는 어떠한 이유도 은혜를 입기 어려운 겁니다. 그 인생은 사람에게 은혜와 덕을 베푸는 인생이 아니라 오히려 악을 가져오는 궁핍을 가져오는 무가치한 인생이 되고 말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계속 우리가 의롭게, 바르게 신실하게 사는 것을 기대하신다는 것을 알수 있습니다. 11절입니다. 거만한 자가 벌을 받으면 어리석은 자도 지혜를 얻겠고, 지혜로운 자가 교훈을 받으면 지식이 더하리라. 자, 여기서 지혜로운 자는 배움에 대해 열린 마음을 가지고 있고, 교훈과 깨달음의 기회에 대해 어, 모든 것을 열어놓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혜로운 자는 교훈을 받으면 받을수록 더 지혜로워집니다. 우리가 배움에 대한 열정 아니면, 어, 배우고자 하는 또 말씀도 마찬가지죠. 내가 말씀을 하나라도 더 듣고자 하는 그러한 마음과 기대와 거룩한 그러한 바람이 이, 없다면 우리는 성장할 수 없을 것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교훈을 알게 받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악인의 책망에서조차도 지혜와 깨달음을 얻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이 근본적으로 어떠한 모습인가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14절 은밀한 선물은 노를 쉬게 하고 품안의 뇌물은 맹렬한 분을 그치게 하느니라. 네, 이것은 실제적인 이 세상의 모습이죠. 선물을 받고 또 뇌물을 받으면, 네, 사람의 마음이 누그러지고 어, 이렇게, 그, 너그러워집니다. 따라서, 예, 선물을 주고 뇌물을 주는 것은, 예, 관계를 회복하게 하는 아주 좋은 방법 가운데 하나죠. 하지만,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아, 그렇구나. 뇌물이 좋다라고 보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실제로 성경은 뇌물은 옳지 않다고 분명하게 말씀해요. 왜냐하면 앞에서도 이미 우리가 봤지만, 뇌물은 판사의 판결을 왜곡되게 하기 때문입니다 뇌물은 정의롭고 바른 삶, 그러한 사회를 이루지 못하게 하는 것이기 때문에 뇌물을 여기서 옹호하는 것은 아니에요 그러나 선물을 주는 것이 사람의 마음을 누그러뜨리는 아주 좋은 것이다 라는 정도로 우리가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13절입니다 귀를 막고 가난한 자가 부르지는 소리를 듣지 아니하면 자기가 부르짖질 때에도 들을 자가 없으리라 예, 자문에서는 계속해서 그 가난한 자에 대해서 어, 돕고 어, 품어주고 가까이 하는 어, 아니면 어, 배려하는 그러한 그 삶에 대해서 이렇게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가난한 자에 대해서 그 부르짖음의 귀를 기울이게 될 때는 내가 부르짖을 때에도 도움을 얻을 것이다. 그러나 가난한 자의 부르짖음의 귀를 막는다면, 내가 정작 도움이 필요해서 부르짖을 때 아무도 돕지. 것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쩌면 이것은 1절 오늘 시작이 왕에 대한 그런 그 말씀으로 시작했죠. 왕의 마음이 여호와의 손에 있다. 그래서 어쩌면 어 왕에게 백성들 가운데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왕이 되어라라고 하는 그러한 어 의미가 담겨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니면 지도자들에게 그가 맡고 있는 책임 속에서 가난한 자에 대한 마음 배려와 섬김과 사랑과 도움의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 하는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오늘 말씀을 쭉 보면서 아, 지혜로운 삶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마음과 눈으로 살려고 하는 것이다. 사람의 보기에 옳은 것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 보시기에 옳고 기뻐하실 일이 무엇인가를 생각하며 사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과 눈으로 살려고 하는 삶, 그것이 지혜로운 삶인 거죠. 자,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보시기에 어떨까, 하나님이시라면 어떤 것을 기뻐하실까를 계속 묻는 것이 필요할 것입니다. 또한 이렇게 하나님의 마음과 눈또 하나님의 손으로 산다는 것은 겸손과 순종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죠. 싫어하시죠. 그러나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마음과 눈으로 살려고 할때그 인생이 하나님 안에 복되고 지혜로운 인생이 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지혜롭게 산다는 것은 정의로운 삶, 의로운 삶을 사는 것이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의롭게 사는 것에는 다른 사람에 대한 존중과 약자들에 대한 돌봄과 배려가 언제나 필요합니다. 힘든 자를 외면하지 아니하고 가난한 자의 부르짖음에 귀를 막지 않는 것 그것이 또한 지혜로운 삶인 것이죠. 그래서 언제나 우리의 삶이 정의와 자비를 추구하는 삶이 된다면 우리는 그 어느 때보다 더욱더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지혜로운 인생길을 걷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과 눈으로 살아가려는 그 열정과 신앙적인 그 헌신 놓치지 않고 오늘 하루도 그렇게 멋지게 살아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저희가 지혜로운 인생을 사는 것은 결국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사는 것, 그래서 항상 하나님의 마음과 눈으로 보고 분별하고 선택하며 사는 것임을 다시금 듣게 되었습니다. 주님, 오늘도 저희의 마음이 갇히지 아니하고, 또 세상의 것으로 덮이지 아니하고, 활짝 열려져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찾아 또 분별하여 기쁨으로 순종하며 겸손하게 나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주님의 은혜 안에서 하루가 정의롭고 자비로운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